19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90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맘 충만하게 하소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각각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함께 읽습니다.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성령이 오셨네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예수님 승천하심을 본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마가의 다락방으로 올라갔죠. 11제자와 여자들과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친동생들도 있습니다. 그 모인 수가 120명입니다. 왜 집에 안 가고 다시 예루살렘의 다락방으로 모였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했기 때문입니다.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의 세례받으리라 한 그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모였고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이들은 이미 다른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고 또 예수님 승천하시는 장면을 눈앞에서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제 증인이 된 거예요. 이전과 다른 정체성을 가진 이제 부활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모여서 기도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흩어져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모여 기도해야 되는 게 아니라 문제는 우리 때문에 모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흩어져 혼자 있으면 함께 기도하는 것만큼 뜨겁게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은 모여 기도하기를 힘쓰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1절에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었다 그랬어요. 한 곳에 모였더니 이 일들이 일어납니다. His part and our part 이러죠. 하나님의 하실 부분이 있고 우리의 하실 부분이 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의 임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 아닙니다. 그건 His part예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모이는 거, 마음을 같이 해서 오로지 기도에 전념하는 거, 이건 이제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서 성령의 충만 받기를 바라는 것, 이건 게으른 자의 욕심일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령의 충만 없어도 신앙생활 하는데 뭐 지장 없지 않느냐. 나는 막 그렇게 충만하고 그렇게 뭐 유달스럽게 신앙생활 안 하고 싶다. 이런 말을 하는 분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마치 무엇과 같으냐니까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채로 나는 살아도 괜찮다. 나는 별로 그렇게 행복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하고 같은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니까 똑같은 삶을 살아도 행복하게 사는 삶이 있고 막 그냥 못 죽어서 사는 삶이 있고 남들 사니까 그냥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삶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이라 볼 수는 없잖아요. 기왕 한번 사는 삶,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다 누려보고 또 누군가 결혼하고 또 결혼 생활을 한다 그러면 부부 생활이 화목하고 행복해야지. 이게 대면대면한 삶이 되면 또 안 되잖아요. 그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예수로 충만하다는 것이고 예수 충만한 삶이야말로 신앙생활에 가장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겠다. 근데 예수님 믿겠다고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정말 예수로 충만하지가 않고 대면대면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 정말 재미없는 그런 결혼생활 하는 것 같고 재미없는 인생을 사는 것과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성도가 정말 추구하고 바라야 할 것들인데 그것은 내가 내 할 일을 할 때에 성령 충만의 역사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때 타국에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고국을 방문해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중이었어요. 120명이 다락방에서 동시에 각국의 언어로 막 기도를 하기 시작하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죠.
그 자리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이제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됨이 어찌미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 나라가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그레데인, 아라비아인들이었다 그랬어요. 그냥 헤아려 봐도 15개 아닙니까? 이들이 난 곳 방언으로 유대인들이 말하는 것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막 떠들고 싶은 대로 떠드는 게 아니라 다들 하나님의 어떤 큰 일을 말하고 있더라. 놀라서 당황스러운 거죠. 일단 이날의 방언은 이미 지난 주일에 유태인 목사님이 사도행전 묵상 안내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재현과 반복을 기대할 수 없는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120명이 각각 다른 나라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고 그것을 자국어로 알아듣는 무리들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고요. 다른 해석으로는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로 말했는데 다 각각 자기 언어로 통역되어 알아듣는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120명이 다 제각각 다른 나라 말로 동시에 확 얘기를 하면 이게 어떻게 사람들이 제대로 알아듣겠어요? 막 소리가 뒤섞여가지고 뒤죽박죽 돼가지고 아무 소리도 제대로 안 들리는데, 여기서 지금 말하는 건 사람들이 다 놀란 까닭이 제각각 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이거든요. 자기 나라 언어로. 이제 그 말은 막 소리가 뒤죽박죽 무질서하게 막 그렇게 난장판이 되는 것이 아니고 히브리어로 말한 것이 각각 자기 나라 언어로 잘 들린 것이 아닌가, 이게 훨씬 설득력이 있지 않는가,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런데 어쨌든 이게 말하는 방언이냐 들리는 방언이냐 보다도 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과거 이 땅에 죄가 관영할 때에 바벨탑 사건으로 하나님이 언어를 싹 흩어버리신 일이 있었어요. 창세기 11장 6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라. 그래서 창세기 11장 7절에 보면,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그랬어요. 언어를 혼잡게 해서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모여서 죄 짓는 사람들에게 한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해서 모여가지고 범죄에 협력하고 가속이 붙으니까 언어의 혼잡이라는 심판을 통해서 못 알아듣게 하고 그들이 뭉쳐서 죄짓지 못하도록 흩어버리십니다. 그런데 그때 혼잡하게 되었던 이 언어가 예수 공동체의 입술을 통해서 다시 하나로 뭉치게 된 거예요. 서로 알아듣지 못했던 언어가 이제 소통하고 알아듣는 언어가 되어버린 겁니다. 다양한 언어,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온 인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래 하나로 묶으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모여서 죄 짓는 것 같으면 하나님이 또 언어를 더 쪼개도 쪼개지 이렇게 하나로 언어를 묶으시고 모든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고 소통하게끔 이렇게 만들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여 뭘 하느냐가 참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 방언의 현장에 있었던 세계 각국 사람들이 변하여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들 나라로 돌아가서 복음의 씨앗이 됩니다. 10절 11절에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그랬는데, 이 로마에 복음 전파하러 간 사도가 있기 전에 이미 로마에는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이미 로마서를 쓰지 않습니까? 그 로마 복음화의 첫 단추가 바로 이곳 예루살렘의 방언기도 현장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그 성령 강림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런 복음의 마중물로 쓰일 것을 전혀 알지 못했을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래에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기억될지 모르는 거죠. 우리 다음 세대 어느 때에 돌아보면, 야, 2024년 삼성교회에서 주를 섬기던 어느 집사님, 어느 권사님, 어느 장로님 덕분에 그분들이 우리 교회 마중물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이만큼 부흥했다 라고 회고하고 감사하는 감동의 순간이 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복음의 일꾼 되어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로 성도들이 제각각 이제 타국 방언을 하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알아듣고 놀라는 중에 어떤 이들은 비난하고 조롱하는 이가 있습니다. 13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니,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이 우리들에게는 모퉁이의 머릿돌같이 그렇게 소중한데 또 어떤 이들한테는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아주 형편없이 보이고 하찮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이 볼 때 새 방언으로 말한 이 사건이 마치 술에 취해가지고, 다시 말해 낮술에 취해가지고 정신없는 사람들처럼 보였던 거예요. 근데 이때 베드로가 소리를 높여 하는 말이 이제 15절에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 그래요. 제3시는 우리로 치면 오전 9시거든요. 그러니까 낮술이 아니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술 마시는 사람 어디 있냐. 상식적으로 좀 생각해봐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술 취한 것처럼 보인다는 그들의 말을 이제 대화의 연결고리로 삼아가지고 그걸 붙들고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때로는 좋은 소리 못 들을 때도 있지만 오히려 그 순간이 적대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좋은 연결고리가 될 수도 있는 줄 아시고 담대하시기 바래요. 야, 너희가 낮술에 취했구나. 그러니까 그 말을 딱 붙잡아가지고, 야, 지금 때가 제3시인데 낮술에 취했겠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잘 들어봐라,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이러면서 그걸 하나의 접점으로 삼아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쓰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저런 인생이 다 있어. 지금 우리가 성령에 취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말이지. 에휴, 지옥 갈 인생. 이렇게 아주 그냥 선을 쫙 긋고 내가 듣기 좋은 것만 골라서 이런 건 성도의 바른 태도가 아니다는 것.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선하고 아름답고 귀한 일을 주와 복음을 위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해도 이 예수님을 대놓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존재하기 마련이고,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기도 하는데 우리 주님 하신 말씀 미리 얘기해 놨잖아요. 예방주사 놓듯이 너희가 그런 환난 당한다. 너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조롱당할 수 있어. 그러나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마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리 말씀하셨다고요. 그러니 여러분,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이김을 주셨으니 우리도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님 오셔서 우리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는 감히 주의 복음을 힘있고 담대하게 증거하기가 어렵사오나 성령이 내 속에 내주하여 뜨겁게 역사하심으로 할 말을 하게 하시고 또 그 순간에 주께서 변화시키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회개의 영을 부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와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신앙생활이 벅벅하고 모래 씹는 것 같은 생활이 아니라, 억지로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참으로 즐겁고 행복하고 이것이야말로 신앙생활의 진수가 되고 인생의 맛이 되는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신앙생활하는 복된 우리 삼성교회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직장생활 속에서 분투하며 살아갈 때에 예수 믿는 자로 칭찬과 존귀만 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조롱받기도 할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이기게 하신 주님의 이김을 붙들고 이 하루를 힘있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금요일 기도 함께 합니다. 주일 예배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전 성도가 주일 성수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이번 주 다가오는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고 또 유아세례가 있는 날입니다. 특별히 유아세례 대상자들에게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어린 영혼들에게 마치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하였던 것처럼 이 아이들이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이 많이들 오시는데 이제 그분들이 교회와 기관 목장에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수험생과 취업준비생, 군복무와 타지에 있는 자녀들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미취학 아동들과 영아들에게 건강 주시도록 결혼 정년기에 있는 우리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금요 찬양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모여서 기도하는 것 우리의 몫이라 생각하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처럼 뜨겁게 간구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